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Arl Kim님의 요청으로 그런데와 그렇지만 이 두 개의 접속부사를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두 개의 접속부사는 공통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둘을 어떻게 구별해서 써야 하지? 이게 궁금하신 거죠. 그래서 일단 공통점 설명드리고 차이점 뒤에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이 두 개의 접속부사는 앞뒤 내용이 상반될 때, 또 그 앞뒤의 내용이 서로 대립될 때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사정이 딱하구나. 그런데 도와줄 수가 없다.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 딱한 상황, 그러나 도와줄 수가 없는 이런 상반된 상황을 연결할 때 그런데 그렇지만 모두 사용하는 거죠. 내 사정이 딱하구나. 그렇지만 도와줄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할 때, 또 함께 갈게. 그런데 식사는 따로 할 거야. 이렇게 함께 하는 것과 따로 하는 것, 이 상반된 내용을 연결할 때 그런데와 그렇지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함께 갈게. 그렇지만 식사는 따로 할 거야. 이렇게 함께라는 그 의미가 앞에 있고 뒤에는 따로라는 상반된 상황을 연결 지을 때 그렇지만 그런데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또 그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매우 낮지요. 아주 확률이 낮은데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두 개의 상황이 아주 낮은 확률인데도 반대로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데 일어났다. 이렇게 상반된 상황을 연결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너무 낮지요. 그렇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대립 또는 상반된 내용이 연결될 때 그런데 그렇지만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둘을 어떻게 구별해 쓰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상반된 대립된 내용을 연결할 땐 둘 다 써도 되지만 그런데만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앞의 내용의 이야기와 뒤의 내용이 서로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혀 다른 내용으로 이어질 때, 그때는 그런데 쓸 수 있고요. 그렇지만은 쓸 수 없어요. 즉 그렇지만은 상반된 내용, 반대되는 내용에서만 쓰고, 그런데는 다른 방향, 화제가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바뀌어 버리는 경우, 이럴 때 그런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날씨가 너무 춥네요. 그런데 왜 맨발로 왔어요? 이렇게 날씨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상대방이 맨발로 왔다는 사실, 두 개의 사실이 전혀 다른 내용이잖아요. 이럴 때 그런데 쓸 수 있는 거예요. 날씨가 너무 춥네요. 그렇지만 왜 맨발로 왔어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어색합니다. 이 두 개, 날씨가 춥다, 맨발로 왔다는 상반된 상황 또는 대립되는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화제가 다른 것으로 전환, 바뀔 때, 이럴 때 그런데를 쓰는 거죠. 아파서 결근했군요. 그런데 왜 말을 안 했어요? 그래서 결근하다와 말하다, 이 두 개 서로 다른 사항을 연결할 때 상황을 바꿔서 결근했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네가 말을 안 했다라는 새로운 상황으로 이야기를 바꿔나갈 때 그런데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 그렇지만 쓰면 어색해집니다. 아파서 결근했군요. 그렇지만 왜 말을 안 했어요? 이렇게 되면 어색해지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야기의 소재나 화제를 바꿀 때, 그럴 때는 그런데를 쓰고 그렇지만은 그럴 때 쓰지 않아요. 예를문을 조금 더 볼게요. 여권 좀 보여주실래요? 그런데 한국어 참 잘하시네요. 그래서 여권을 보여달라는 말을 해놓고 대화를 하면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 사이에 연관성이 없지요. 그런 일상생활에서 우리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이럴 때 화제를 바꿀 때 그런 데를 사용합니다. 이런 경우에 그렇지만 쓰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어색해지죠. 여권 좀 보여주실래요? 그렇지만 한국어를 참 잘하시네요. 어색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을 쓸 때는 앞뒤 상황이 상반된 또는 대립된 상황에서만 쓰고 그런 데는 그럴 때도 쓰지만 화제를 바꿀 때, 전환할 때도 쓴다. 하나 예문 더 볼게요. 그 사람은 잘 만났어요? 그런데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그래서 그 사람 만난 얘기와 오늘 날씨 사이에 연관성 없어요. 어떤 얘기를 하고 났는데 어머? 갑자기 오늘 날씨에 대한 관심이 확 생겨서 얘기를 바꿔버렸잖아요. 이럴 때 그런데 쓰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그렇지만을 쓰면 굉장히 어색해집니다. 그 사람은 잘 만났어요? 그렇지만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화제를 바꿀 때, 이야기의 내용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 때, 전환의 상황에서는 그런데만을 사용한다. 그렇지만은 대립 또는 상반된 상황에서만 쓰고, 그런 데는 대립, 상반된 상황도 쓰지만 이야기의 화제를 전환, 바꿔줄 때도 쓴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런 데만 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개의 접속부사를 어떻게 구별해서 쓸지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얼마큼 알았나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세요. 자, 이제 저하고 함께 풀어보실까요? 난 말이야, 방법을 모르겠어. 그런데 넌 언제부터 거기 있었던 거야? 그렇지만 넌 언제부터 거기 있었던 거야? 자, 여기서 보면 방법을 모른다라는 내용과 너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둘 사이에 전혀 연관성이 없죠. 이런 전환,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데만을 사용한다. 이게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포인트예요. 자, 두 번째 볼게요. 식사 준비는 다 했어. 그런데 그 사람이 아직 안 와서 식사를 할 수 없어. 식사 준비는 다 했어. 그렇지만 그 사람이 아직 안 와서 식사를 할 수 없어. 자, 그러면 식사 준비했어? 다 했어? 할 수 없어? 이렇게 상반된 대립되는 상황이니까 이때는 그런데와 그렇지만 모두 쓸 수 있겠죠. 엄마가 너 빨리 오래. 그런데 너 숙제는 다 했어? 이렇게 말하는 것과 엄마가 너 빨리 오래. 그렇지만 너 숙제는 다 했니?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경우에는 엄마가 오라는 명령과 네가 숙제를 다 했는지에 대한 사실 두 개 사이에 연관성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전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런데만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만 상반된 사실을 이어주거나 대립되는 상황을 이어줄 때 두 개의 말을 모두 쓸 수 있어요. 그러나 화제를 바꿀 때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때는 그런데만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좀 구별이 되시나요? 오늘 설명 여기까지고요. 정리를 한번 한다면 그런데와 그렇지만은 상반되거나 대립되는 상황에서 모두 쓸 수 있지만 그런데는 다른 방향으로 이끌 때 사용할 수 있고 그렇지만은 이 경우가 아닌 때는 쓸 수 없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